송사리는 씨. 그래, 송송이들. 괜찮지, 송송이들. 그래, 야, 송송이들. 오마일이에요. <laughs> 희죽이 사실 분. 희죽이 무서워. 얘 이상 무섭게 생겼어. 형, 근데 진짜 애칭 없어? 구독자 팔로우? 애칭 뭘로 하지? 어? 야, 애칭 정해봐봐. 애칭 몰라. 송이들. 야, 송송이들. 그래, 송송이. 태양이들? 송송이들. 야, 송송이들 하자. 야, 송송이들. 야, 송송이들 hi. 그래, 송송이들. 야, 송송이들 괜찮다. 송사리는 씨. 그래, 송송이들. 괜찮지, 송송이들. 그래, 야, 송송이들. 그래. 어이, 송송이들. 그래. 형, 형 힘내. 아, 그래.
아, 아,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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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